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대전 둔산동에 있는 가족오락관 샵에 왔는데, 자, 오늘은 밀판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요거 지금 2번 열쇠가 지금 코앞에, 여기는 다 열쇠 박스가 이렇게 다 앞에 와 있어요. 한 판에 500원이고요. 지금 2번이 뭐냐면 요쪽 초대형 이상해씨. 자, 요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000원만 가볼게요. 자, 한 판에 500원이고요. 이게 만약에 짱크레인 같은 거였으면은 한 판에 1,000원씩이었겠지만, 잡는 것만 잘 잡아주면,
뭐야, 나 이거 잡으려고 했더니 아닌데?
아, 이건 또 오른쪽으로 좀 휘네.
에이, 안 해. 에이.
아! 왜 이렇게 새? 아이고! 그 대신 이게 밀판이 지금 약간 이제 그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 그런 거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야 돼요. 이거 그냥 빠지겠는데? 다행이다. 그것도 냅다 던진다는 거. 일단은 옆 라인에 좀 그 가림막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탑 역할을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아! 아, 이러면 들을 게 별로 없어지는데? 아이, 뭐야, 자꾸 탑을 써야 되는데 거기만 가. 자, 신중하게 잡아볼게요. 잡을 수 있는 게 좀 많지 않아요. 각도 계산을 하면서 잡아야 돼, 이거. 아무리 뽑기가 과학이지만. 그렇지. 어?
아,
저 짜기로 들어가야 된다고요. 뭐 잡냐? 아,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이거?
네, 앞에 아닌가?
시간이 왜 이렇게 짧냐?
아, 못 가나? 자, 전령?
아.
아. 어?
어?
이걸?
쿵.
어, 살았어.
오, 살았어.
어, 아, 위치 좋은데, 지금.
떨어져라, 떨어져라.
아, 근데 인형만 계속 올라가면 안 좋은데.
잘 잡았다.
어?
상자 각도가
아.
이거 못 잡을 텐데, 이거.
더 왼쪽.
잘 잡았지?
떨궈주고.
아, 쏟아 올라.
가벼워서 그런가 봐, 가벼워서.
그렇지. 무게 있는 게 올라가 줬어야 돼.
어, 상자 뒤로 갔어. 상자가 돌아요, 그냥.
됐다.
아, 와, 다 올랐다.
롤라다, 롤라, 완전히. 아, 들을 게 없는데? 어? 공기를 잡네요. 야, 이거 포기하기도 그렇고, 이게 되게 애매하다, 이거.
무거운 게 안 들어가면.
어? 어야, 야, 그쪽으로 던지냐. 아니, 열쇠 자세가 이상해졌는데, 이거? 어머나.
전령 진짜 가볍네.
아.
딱 드는 느낌만 봐도 애들 올라타는 거 봐.
아, 근데 어떻게 인형 하나 안 떨어지냐, 여태? 너무 치사한 거 아니냐, 이거?
점점 압축되고 있어, 지금. 이제 뻥 터질, 이제 뻥 터질 거야.
전용 하나 나오겠다, 씨. 고맙다.
아, 좋다.
제 지방이.
네. 저, 막바지, 저 불 들어와요.
오! 불 들어온다. 어, 됐다!
나와라. 어, 뒤에 나오겠다.
뭐야 이거? 이거 야, 시간 가는구나 이거.
이렇게 돌려. 근데
너무 넓은 거 아니에요?
인형 또랑으로 다 빠지는데?
그래요?
상자가 이렇게 틀어져 버렸어. 각져가지고 올라타질 않네.
힘만. 헐.
하나 올리면 하나 떨어지고 이거.
어?
아니 왜 자꾸 잡을 거 없어 죽겠는데 왜 자꾸 절로 가.
패스.
<clears throat> 뭐야, 끝났어?
노루패스다, 노루패스.
아, 얘 결국 안 나왔네. 아니 이거 두 개 나왔어.
근데 저게
3만원 하지 않았나?
25,000원, 3만원?
저기 힘받아 지금.
잠깐만요.
코너
자, 여러분들 요거 잡을 게 지금 너무 없는 데다가 이게 틀어져가지고 완전히 끼워버렸거든요. 근데 잡을 게 없으면 원래 사장님이 좀 채워주신다고 합니다. 아, 지방이.
지방이 좋아요.
자, 채워주셨으니까 5,000원 더 가봐야 되겠다. 이러면 얼마? 3만원? 3만원인가?
엄청 많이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아, 왜냐면 지금 이 상품이 괜찮기 때문에
하나 서비스 드릴게요. 하나 만들어봤어요. 거의 다 왔다. 저게 제일 무거운 것 같은데?
네, 제 플라스틱이라서.
인형보단 낫죠.
아.
최대한 이쪽에 있는 거 잡아야 되겠다.
오!
오,
오!
오!
들썩들썩.
아, 근데 아까부터 들썩들썩은 아까부터 했어. <laughs> 그래, 이렇게 들썩들썩이라고도 해야지. 아, 틀어지니까 그것도 안 되더라고.
간다, 간다.
좋아요. 잡을 때는 지금 이제 돈이 어느 정도 들어갔기 때문에 사장님이 좀 약간 서비스 개념으로
오! 오!
놀라긴 일러.
오!
잘 들었다.
제발 안쪽으로.
저 여기 혈 꽉 맥혔어, 지금.
아,
빨리 사이다 사이다 좀.
확실히 잘 잡혀, 이게.
이게 원래 푸시 상품인데.
됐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한 번 더!
아우, 한 두 개 더 올라가면 되겠죠?
참 완전 좋아.
사장님이 주신 일종의 찬스 같은 지금 기회인데 요걸 날려서는 안
와, 여보 대박.
오, 쟤 누웠어요.
됩니다.
뭐야, 뭐야, 뭐야.
누웠어요, 누웠어요.
누가 누워, 누가 누워.
상자, 상자.
이거 피카츄가
상자 지금 대각선 기울었어요.
대박.
정신없어 지금.
잘 잡았다.
이거 하나만 딱 들어가주면
안쪽으로. 그렇지. 밀어! 와!
어이구.
한 번 더! 와!
뭐야, 진짜 왜 안 나와?
한 번 더! 아우.
이제 탑이 필요 없겠지?
이상해 씨가?
저거 또 터지, 나간다, 나간다.
이상해 씨 떨어지는
카메라 잡아야 돼 지금.
됐다.
와라 와라 와라. 3회 남았거든요 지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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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렇지. 아! 이거 또 상품이 이거 우르르 떨어져라 이거.
오, 전용.
여기 이제 그냥 우수수 나오게 생겼네.
이거 대박이야. 여기, 지금.
전용 파티. 전용 파티.
이제 전력 파티, 우와, 우와. 뻥뻥 터진다.
이게,
아니 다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닭튀김이야?
아이고, 오. 아.
여기요. 저기요.
되게.
잠깐 끊고 갈게요. 자, 일단 열쇠가 나왔기 때문에. 아이고.
자, 나온다, 레인보우. 나온다.
와, 진짜 되게 무겁다 이거.
아, 이게 다야? 8개?
지금 한 1,000원 내면은 좀 나오거든.
사장님, 요거요 넣어주셔가지고 나온 것 같으니까 지방이가 낫나요? 인형이 낫나요? 여기다 다시 넣기가.
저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원래 지방이 밭이니까 그럼 인형만 내가 갖고 가고 요거는 그냥 다시 반납하도록 할게요.
와, 감사합니다.
이건 사장님이 넣어줬기 때문에 사실 나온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인형만 4개 갖고 가고, 자, 이상해 씨 꺼내러 갑시다.
와, 감사합니다.
이거죠. 우측 상품 보관함. 좌측에는 이쪽. 인형이 되게 많이 나갔어요. 저 처음 해봤는데 다른 사람이 하는 거 보고선 생각보다 잘 나오는 것 같길래, 이야, 열쇠함 오랜만에 열어보네. 이상해씨 초대형 퀄 엄청 좋죠?
네?
응.
아예 바닥 더럽다고 또. 자, 초대형 이상해씨. 하여튼 이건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까지 할게요.